자, 여러분 그동안 성골하셨습니까? 저 남자 순도 구십팔 퍼센트 덜렁이들의 채널 주인장 더블유엠 워치 매거진입니다. 자, 오늘은 국내에서 저만이 유일하게 제공하는 컨텐츠죠. 해외 유튜버의 주옥 같은 영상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친구들은 저희 까마득한 후배들이고요. 뭐 채널이 생긴 지 한 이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시계 리뷰보다 이제 이빨에 강한 친구들이에요. 굉장히 스마트해요. 또 와치브로스라는 채널인데요. 이제 구독자는 한 칠만 명 정도인데 영어권에서 이제 이 정도면 많은 건 아니지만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큰 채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친구들이 이제 이 주 전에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제목이 뭐냐면요. Five Watch Brands Crossing twenty twenty-six and Four That Are Dying. 이제 직역하면은 떡상하는 시계 브랜드 이천이십육 년에 다섯 개, 그리고 죽어가는 브랜드 네 개, 뭐 이런 영상이 있는데요. 제가 굉장히 감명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핵심을 간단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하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거는 오늘은 절대 제 의견이 아닙니다. 제 의견이랑 비슷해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게 아니에요. 저는 롤렉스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늘 차고 왔어요. 저의 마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특히 제가 모르는 사람 중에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롤렉스 딜러분들이죠. 그분들 특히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 미쳤습니다. 지는 브랜드 첫 번째 롤렉스를 지목을 했습니다. 시작부터 롤렉스는 지루하다고 선빵을 날리고요. 뭐라고 하냐면 방에 들어갔는데 서브마리너 찬 사람이 다섯 명이 있다. 그럼 와, 시계 멋진데라는 생각보다 저거 찐인가 피 주고 샀나, 아 시계 쥐뿔도 모르는 것들이 또 찾나 이런 생각부터 든다고 합니다. 어우, 세요. 시계란 거는 자신을 표현하는 수단이기도 한데 그냥 이 시계는 나 돈 천 몇백 쓸 수 있었어, 그 정도에 아무것도 말을 해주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신제품 랜드 드웰러 있죠? 그걸 까요. 천구백칠십 년대 oyster quartz 디자인의 재탕에 이름만 그럴듯하게 붙인 거 아니냐. 맨날 디자인 바꿨다 뭐 베젤 색깔 놀이나 하고 있고 이렇게 안전빵 디자인이나 가져오고 이따위로 하면은 노인네 브랜드로 전락할 것이다. 가품일까봐 의심하는 것도 지겹고 웨이팅 리스트 노래도 지겹고 그냥 보는 것만으로 지겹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시장의 피로감에 직면할 거다. 어우, 세죠? 저는 막 지금도 손이 떨리는데요. 제 의견 아닙니다. 저는 노인이에요. 늙은이 맞아요. 자, 다음 이 친구도 오메가를 보고는 마음이 찢어진다 했습니다. 오메가 좋아한대요. <laughs> 저도 며칠 전에 그랬죠. 이것도 저랑 비슷하죠. 희한하죠. 자, 오메가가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는데 그 화풀이를 가격 인상을 하면서 풀고 있다. 문워치를 팔천 달러 넘게 주고 사면서 누가 와, 이 가격에 내가 이걸 샀네, 기분이 좋네 이렇게 할 사람이 있을까? 신형 플래닛 오션 스틸 다이버 주제에 만 달러 가까이 한다고? 오 년 전에 구형 이천팔백 달러 하던 시계인데 아무리 물가가 올라도 오천 달러가 적정까지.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역사적으로 오메가는 롤렉스 대비 엄청난 가성비, 환상적인 스펙으로 먹고 살았는데 아쿠아테라 칠천사백 달러, 스피드마스터 칠천팔백 달러, 시마스터 다이버 삼백, 육천구백 달러? 이거는 그동안 오메가 수집했던 사람들에 대한 배신이다. 자기들 수요는 생각을 안 하고 롤렉스 보면서 우리도 저 돈 받고 싶다는 생각에 가격만 올렸더니 그레이 마켓에서 미사용 신품이 삼십 퍼센트 할인돼서 팔리고 있는 굴욕을 맛보고 있다. 가격이 더 겸손해지지 않으면 부티크에서 누가 이걸 사겠나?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근데 이건 제 의견은 아닌데 뭐 반박을 할 수가 없네요. 맵죠? 자, 다음 파네라이는 더 셉니다. 실망도 아니고 그냥 모욕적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미 욕을 먹었던 루미노르 듀의 이야기를 다시 꺼냅니다. 다이브 워치의 solid back에 거대한 크라운 가드 갈아놓고 방수 삼십 미터, 오만 원짜리 카시오도 이거보다 방수 잘 된다. 이딴 걸 칠천이백 달러에 파는 건 소비자를 멍청이로 본다는 뜻이다. 수집가들은 정직함을 존중한다. 잘할 수 있으면서 이러니까 덜 받는다. 고객의 지능을 무시하는 브랜드는 돈을 받을 자격이 없다. 예언을 하자면 파네라이는 진지한 수집가들의 대화 주제에서 완전히 사라지고 그냥 사십사 밀리미터짜리 큰 시계를 파는 패션 쇼핑몰 브랜드가 된다. 씨알 못한 데나 팔릴 것이다. 와, 진짜 후덜덜하죠. 근데 제가 여기서 변호할 게 조금 있어요. 제가 변호를 조금 하자면 이제 팸 공일이오공, 뭐 팸 공일이칠사 이런 주력 사십이 밀리미터 모델이 공식 스펙은 아직도 삼십 미터 방수가 맞는데요. 최근에 나온 듀에는 삼십팔 밀리미터를 필두로 해서 오십 미터 방수로 올렸습니다. 여전히 차고 수영은 못하지만 수도꼭지를 세 개 틀어놓고 손 씻어서 걱정이 없습니다. 너무 삼십 미터만 강조해가지고 편향이 좀 되어 있어요, 이 의견이. 요즘 파네라이 눈치 많이 보고 있고요. 오십 미터까지 왔으니까 이천삼십 년쯤에는 뒤에도 백 미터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악으로 밍을 꼽았는데요. 이건 간단하게 할게요. 제가 저번에 설명드린 말레이시아 출신 사진작가가 만든 시계 브랜드인데요. 지피에이치지에서 수상도 받았고요. 진짜 짧은 기간에 정말 많이 성장한 브랜드거든요. 근데 왜 시작은 구백 불 시계로 떴으면서 갑자기 오천만 원짜리 만들고 있냐. 이제 컸다고 초창기 너를 사랑해준 애호가 버리고 돈 많은 투자자들 찾아 나선 거냐. 너 후회한다. 너 거품 꺼지면 옆에 아무도 없다. 이거예요. 끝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뜨는 브랜드 다섯 가지를 말합니다. 뭐 첫 번째 이제 타이맥스예요. 세라믹 베젤에 스위스 오토매틱 무브먼트 넣고 구백오십 달러. 스위스 브랜드들 쪽팔린 줄 알아야 된다 하고요. 조르지오 갈리 에스트로 언급을 하면서 큐타이맥스 일구칠오, 이니그마, 마린, 익스페디션 노스필드 포스트를 보여주면서 야, 그냥 가격 치고 좋다가 아니고 그냥 좋은 시계들이다 라고 합니다. 뭐 저도 동의해요. 뭐 그냥 좋은 시계 맞아요. 그 샤크탱크에 나오는 억만장자 케빈 오리어리가 타이맥스를 리스펙해서 찬다는 것도 언급을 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프랑스 파리의 시계 매거진 에디터들이 만든 마이크로 브랜드 세리카를 꼽았는데요. 이제 한국에서는 굉장히 좀 생소한 브랜드일 거예요. 이게 이제 프랑스 해군 폭발물 처리반이 수중지뢰를 건드리지 않게 자성이 없는 시계 개발해달라고 해서 탄생한 시계 오삼공삼 모델, 대표 모델이죠. 이걸 보여주면서 이 친구가 칭찬을 막 합니다. 야, 스토리텔링 죽이고 삼십구 밀리미터 사이즈 죽이고 씨오에스씨 인증에 방수 삼백 미터, 크, 열정의 산물이다. 아주 좋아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근데 이제 여기서는 배경 지식이 좀 있어야 돼요. 이 브랜드가 이제 엄청 욕을 먹었던 브랜드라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이 브랜드가 초창기 오삼공삼 모델에 소프로드 뉴턴이라는 무브가 들어갔었는데 결함이 굉장히 많았어요. 막 초침 튀고 막 크라운 조작 개판이고 막 이랬습니다. 이제 사이즈 좋고 디자인 이쁜데 그거 이제 에이에스도 개판이고 고객 응대도 개판이다 이런 얘기도 많이 있었고요. 그걸 이제 요즘 씨오에스씨 인증 받고 뭐 해가지고 이제 다시 잘 되고 있다.
그래서 아주 나쁜 상황이 있다가 요즘 정신 차려서 꽃길로 가고 있다. 이제 이런 칭찬으로 받아들이셔야지, 야, 이 브랜드 대단한 브랜드고 원래 잘 나가던 브랜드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저는 아직도 그 돈이면은 크리스토퍼 워드를 살 것 같은데. 자, 세 번째 크리스토퍼 와드 말하자마자 바로 나오죠. 크와드는 입증이 됐다, 이렇게 말하고요. 영국 촌놈들이 스위스 기득권 전체와 맞짱을 뜨고 이십 년 지나서 지피에이치지에서 불가리를 꺾은 전설이다. 스위스 가격 뻥튀기 거짓말을 폭로한 의적 로빈후드다. 그러면서 벨칸토를 이제 들이댑니다. 이제 벨칸토가 이게 소리 나는 시계거든요. 이게 Sonnerie au Passage라고 이게 미니 리피터랑은 좀 다른 건데요. 미니 리피터는 현재 시간을 이제 버튼을 누르면 소리로 알려주는 거고요. 뭐 링딩동 링딩동 띠리딩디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소네리는 정각에 소리가 땡 하고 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비쌉니다. 이제 미니 리피터가 몇 억이면은 요것도 이제 한 뭐 오, 육천 이상은 되는 시계거든요. 요거를 이제 사천 불 언더로 크리스토퍼 워드가 내놓은 거죠. 그래서 의적 소리를 듣는 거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더 트웰브 같은 시계로 크리스토퍼 와드는 심판의 날을 불러올 것이다. 스위스 중저가 브랜드들은 이제 헤리티지 뒤 숨을 수가 없다. 영국 브랜드가 절반 가격에 더 좋은 기술을 내놓는데 혁신하지 않으면 산채로 잡아먹힐 것이다. 이렇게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크와드 한국 안 들어오니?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튜더와 하인리 모저앤씨를 칭찬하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튜더는 안도감이다. 웨이팅도 없고 딜러랑 게임을 안 해도 되고, 하지만 품질은 시계 최고 수준이고, 블랙베이 오십팔 지엠티를 예로 들면서 이거는 씨오에스씨의 롤렉스도 안 받는 메타스까지 받았다. 거품이 끼기 전 롤렉스 그 모습이다. 브랜드 이름이 아니고 성능 자체로 좋게 평가받는 브랜드다. 이제 튜더는 가난한 자의 롤렉스가 아니고 똑똑한 자의 롤렉스다. 이렇게 격찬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똑똑한 자까지는 모르겠고요. 이제는 이제 비싸죠. 가난한 자의 롤렉스라고 하기엔 비싸요. 그리고 이제 뭐 품질은 원래 좋았고요. 마감도 좋았고 기술력도 메타스까지 왔으면은 이거는 롤렉스 형을 떠나서 이제는 확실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렇게 단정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잘 나가고 있어요. 뭐 제 생각에 똑똑한 자라기보다는 이제 뭐 젊은이들의 롤렉스다. 뭐 이 정도로 바꿔주면 저도 이제 백 퍼센트 동의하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저 엔씨에 대해서는 경외심이라고 극찬을 합니다. 이것도 저도 백 퍼센트 동감하는데요. 저도 이번에 이제 지피에이치지 제가 중계도 해드렸잖아요. 거기서 이제 스트림라이너 블루 에나멜 보고 이제 감탄을 막 했었는데 이 친구도 같은 생각이에요. 그 무대를 언급을 했고요. 무시무시한 얘기 나와요. 뭐라 그러냐면 팔십 년대 똑같은 칼라트라바 만드는 파텍 꺼지고, 맨날 안전빵 모델 만드는 바쉐론 콘스탄틴 꺼지고, 로얄 오크 사골국 우려먹는 오데마 피게 꺼지랍니다. 그리고 모저앤씨는 다이얼에서 로고도 없애버리고 스위스 메이드 규정 조롱하려고 스위스 made 시계 만들고, 또 진짜 다이얼에다 스위스 치즈 넣은 시계도 만들고, 이게 진정한 자신감이다.
빅쓰리 Holy Trinity, 이 브랜드가 과거를 위한 박물관 짓는다면 모저는 미래를 짓고 있다. 내가 사천만 원 있으면 빅쓰리 안 사고 모저 사겠다. 와, 이거 세죠? 이 친구의 영상, 뭔가 가슴이 뻥 뚫리는 좀 그런 영상이었어요. 뭐 제 의견은 아니지만 그렇습니다. 근데 저의 의견에 한 팔십팔 퍼센트 정도가 일치하는데요. 여러분들은 몇 퍼센트가 일치합니까?
이상으로 워치 매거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창작에 큰 힘이 됩니다.